자, 이번에는 저 반포르엘 좀 알아볼게요. 반포르엘. 지금 반포르엘 그 매매를 팔겠다고 내놓으신 분들이 54개를 내놨어요. 54개. 반포르엘 54개를 내놨는데 반포르엘은 세대수가 596세대예요. 596세대. 596세대 중에서 54개를 지금 매매하겠다고 내놓은 거거든요. 9.1%예요. 대략 100개 중에 9개를 팔겠다고 내놓은 거죠. 참고로 전세는 49억, 오늘자, 오늘이 6월 23일이에요. 25년 6월 23일. 전세는 49개가 나와 있고요. 비율 따지면 전체 세대수를 비율 때는 8.2%. 오히려 전세가 적네요. 매매를 더 많이 내놨고, 매매가 54개, 전세가 49개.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전세가 적은 건가? 매매가 많은 건가? 어쨌든 전세가 49개다. 반포르엘 정보를 한번 볼게요. 반포르엘은 이쪽에 <clears throat> 반포르엘 아파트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한번 단지 정보 볼게요. 단지 정보. 네이버 부동산에서 클릭을 하면 단지 정보. 자, 여기 반포르엘인데 세대수는 596세대예요. 596세대고 임대 아파트도 지금 있고 총 7개 동이고요. 596세대 총 7개 동이고 최고층은 35층이고 사용 승인이 22년 8월 30일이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딱 한 약 3년 전에 이제 그때 입주한 거죠. 22년 8월 30일. 총 주차 대수 세대당 1.76대다. 1.76대 건폐율은 18%고 법정동은 잠원동이에요. 잠원동. 반포르엘 잠원동에 있다. 잠원동이고 특징은 이제 세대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평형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죠? 24평형, 그 다음에 30평형, 33평형, 38평형, 47평형 이렇게 몇 개 안 되네요. 몇 개 안 되고 24평형 방 3개고 화장실 2개고 24평형, 33평형, 38평, 47평 이렇게 있습니다. 반포르엘 위치가 대략 어디냐면 여기 이걸로 한번 구글 지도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 네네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 신세계 백화점 바로 그냥 맞은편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길 건너 맞은편에 반포르엘 요거 요거죠. 요거.
네, 반포르엘. 옆에가 바로 반포 센트럴자이예요. 이거 반포 르엘이고 옆에가 이거 반포 센트럴자이. 뭐 이쪽이겠죠, 센트럴자이가. 이거 여기까지인가? 르엘차. 이거. 네. 어쨌든 반포르엘 잠원동에 있다 이거죠. 잠원동. Road view로 한번 볼까요? Road view? Road view로 보면 반포 르엘이 이제 얘인데 이게 7개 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예. 한번 road view로 보시면 이쪽 볼까요? 이쪽. 네, 요거죠. 요거. 반대쪽은 이렇고. 여기 반포르엘. 거주 정주 조건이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하고 이제 입주한 지 한 3년밖에 안 됐고. 매매로 이제 54개가 나와 있는데 54개 그 중에 16개는 여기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잘 보시면 나와 있는 매물 평수가 평형이 3개밖에 안 돼 지금. 33평형이 13개, 16개, 38평형이 31개. 특이한 게 33평형보다 38평이 더 많이 나와 있네요. 그죠? 31개. 47평형은 7개. 야, 이거 얼마에 내놨냐 보면 33평형은 평균이 50억. 평균이 50억이다. 하나가 비싸게 57억이 내놓으신 분이 계시네요. 그 평균이 중간값보다 좀 올라갔죠, 위로. 한 분이 비싸게 내놓으신 거예요. 최저가는 48억이다. 어쨌든 반포르엘 33평형을 살려면 약 50억 있어야 돼요. 50억. 38평형은 53억. 평균이 53억. 최저가가 50억. 최고가는 58억. 호가죠. 팔겠다는 거예요. 53억 평균이. 38평형은 반포르엘 53억이다. 47평형은 이거 뭐야? 59억. 약 60억이네. 60억. 약 60억. 47평형은 60억이 내놨다. 60억. 60억. 33평형은 50억. 38평형은 53억. 47평형은 60억. 60억 있어야 반포르엘에 47평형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전세는 49개가 나왔어요. 49개. 24, 여기도 특이하네요. 38평형이 가장 많이 나왔네. 이 38평형 세대수가 가장 많은가 봐요. 그죠? 예.
38평형이 33개야, 전세가. 24평형은 3개고, 33평형은 11개고, 11개. 반포르엘. 그 반포 르엘의 실거래가에서 여기 전세를 한번 봐요. 전세를 24평형을 갱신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왠지요. 왠지. 전세가 49개인데 38평형이 가장 많다. 그러면 얼마에 내놨냐? 24평형. 24평형은 평균이 전세예요. 13억. 3평형은 16억. 최저가나 최고가나 큰 차이가 없고요. 전세. 33평 16억. 38평형은 18억. 47평형은 24억. 24억. 47평형은 24억. 38평형은 18억. 전세가 24억은 24평 13억. 33평형은 16억. 반포르엘 38평형은 18억. 오늘자 25년 6월 23일자. 한번 그 실거래가를 한번 볼까요? 여기 그 반포 르엘에 이 르엘 한번 반포 르엘의 전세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소형 평수라고 할까요? 소형 평수 전세 볼까요? 소형 평수 그렇게 소형 평수 자체가 많지가 않네요. 많지가 않으니까 전세 물건도 많이 안 나온 거야. 몇 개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없죠. 지금 보니까 이게 24평을 제가 클릭한 건데 이거 없어. 아, 이 반포 르엘은 여기 보시면 네. 반포 르엘 24평형이 해당 면적 세대수가 13세대밖에 없어요. 그죠? 13세대, 13개밖에 없는 거야. 38평 볼까요? 192세대가 있네. 190, 많죠. 33, 33, 33. 어쨌든 33평형을 이제 타입은 ABC, 타입은 다르지만 합치면 38평형보다는 많네. 많음에도 불구하고 매매든 전세든 38평이 많이 나왔다. 그것도 하나 특이하네. 24평형은 13세대밖에 안 돼요.
혹시 보는 사람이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겠네요. 왜 이렇게 모르냐고. 저 부동산 중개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모르냐고. 아, 저 반포에서 하지 않아가지고 이제 반포에 진입을 하려고 해서 새로. 그래서 저도 공부할 겸 또 여기 부동산에 이게 호가에 관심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좀 저도 공부 좀 하고, 예, 같이 보는 거죠. 물론 저 현장에 가서 부딪혀도 되지만은 사전에 누이 좋고 외부도 좋고 저도 좋고, 예, 그런 목적으로 좀 이런 걸, 뭐 이상한 걸 만들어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반포르엘. 반포르엘이 어쨌든 24평형은 전세를 얻으려면 13억이다. 38평형은 18억이다. 33평형은 16억이고. 네. 그렇습니다.